어, 세상의 유혹과 뭐 이런 여러 가지
청년회 때 하나님하고 영적 전투를 하고 있는 이 시기에
예수님 말씀으로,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어, 믿음 가질 수 있게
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과 더 가깝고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는지.
특새 때 특별히 기대하는 거는 항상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번 특새 기간에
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
삶 자체가 고난이고 고통이고 힘듦인 것 같아요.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, 그것이 있어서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그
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
고백합니다. 주를 찬양, 주를 찬양.
네, 하나님 앞에서 제 자신을 예, 이기고 싶습니다.
우리 성도님께서 이렇게 이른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어, 절실히 기도하실 때 저는 그게 제일 저한테 큰 은혜인 것 같아요.
고난을 믿음과 인내를 통해서 음, 뚫고 나가는 것이 우리가 살면서 승리하는 고난을 이기는 그 길이라는 것을
성도가 마지막으로 마지막 때에 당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너무 잘 어, 이런 귀한 이렇게 말씀이 있었구나 하는 거를 다시 많이 느낍니다.
매일매일 특새 이제 하면서 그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, 그 고난 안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완전하신가를 차곡차곡 이렇게 알려주시는.
어, 그 저희 미션 하는 거 처음에는 되게 어 이거 왜 하지? 이랬었는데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연락해야 될 분께 연락하게 하시고 연락받게 될 분께 연락받게 하셔서 어, 서로를 세워가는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.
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.
감사합니다.
하나님의 백성들이 싸우는 장면이 단 한 장면도 안 나와요. 하나님의 백성들은 칼 하나 뽑지 않고 대신 누가 싸워줍니까? 성도는 어떻게 싸우냐면 주님을 따름으로써 싸우는 겁니다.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그를 따라가는 방식으로 영적인 전투를 치르게 되는 거예요. 마침내 어린 양을 잘 따라가 이기고 또 이기는 승리를 성도님들에게 계속 주실 겁니다.
두려움을 이기리로다.
게으름을 이기리로다.
이기리로다. 이기리로다.
이기리로다.
나의 모든 어려움을 이기리로다. 고난을 이기리로다.
기도로 이기리로다. 아멘. 승리로 이기리로다. 나를 이기리로다.
모든 고난에서 이기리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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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이기리로다. 이기리로다.